초기 경전에서 나타나는 부처님은 내가 쥔 주먹이 없다. 나는 사건, 악권이 없다. 나는 모든 것을 다 개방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이게 불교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래서 불교에서 뭐 밀교같이 뭐 비밀리에 전수했어요. 붓다가 비판하려고 했었던 대상이 바로 그런 거예요. 안녕하세요. 자, 반야심경에 대한 이야기. 어, 반야심경 안에 이렇게 살펴보면 뭐가 나오냐면 맨 처음에 나오는 게 여기 보면 어, 조견 오온개공도 해서 오온이 나와요. 오온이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십이처, 그 다음에 십팔 개, 어, 그리고 사성제 이렇게 나옵니다. 어, 팔 정도는 없고, 어, 팔 정도는 없고, 어, 사성제. 그래서 오온 십이처 십팔 개, 십이처 십팔 개, 그리고 어, 십이연기 사성제. 중요한 거 다 나옵니다. 이, 이, 이 세 가지를 온처계라고 하는 거고, 이렇게 온처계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연기법에 대한 거고, 사성제, 나중에 사성제 안에 뭐 팔정도가 들어가는 거니까 사성제, 팔정도. 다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어, 일일이 다 세, 세밀하게 얘기를 할 수가 없고, 왜냐하면 이거는 굉장히 축약 버전이니까 어, 여기에다가 일일이 하나하나 나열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이렇게 간략하게 한 거고, 이, 어, 반야심경이라고 하는 거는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반야사상이 어느 정도 이상 다 퍼진 뒤에 그것을 요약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축약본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어, 반야경이 다 정립이 되고 난 뒤에, 예, 뒤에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짧은 거지만 오히려 연대는 뒤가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여기에 뭐가 나오는, 나오는 거냐면 이, 이런 방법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일 핵심이구나, 불교의 핵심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남방불교에서 뭐 위빠사나가 뭐 부처님의 정통 수행법이에요. 다 거짓말입니다. 어, 그냥 뭐 이론이 폐지하고 다 거짓말. 기원 후까지도 어, 인도 대승불교나 부파불교에서는 위빠사나 같은 걸 안 했습니다. 음, 정확한 말씀 안 했습니다. 어, 지금 남방불교에서 말하는 것 같은 방식은 당신이 그걸 어찌 알 수 있느냐? 그 당시 유행하고 있었으면 여기에 들어가 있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 당시까지도 이게 주로 유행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 유행하는 것들을 쭉 얘기해 놓고, 불교 안에서 그 당시 유행하는 걸 쭉 얘기해 놓고 이것을 다 공으로 회통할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교 안에서 주요한 것들은 다 언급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언급이 안 되는 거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별로 그렇게 그닥이었습니다. 어, 그닥이었습니다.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내가 새로운 걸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중국 기업인데 지금 스마트폰을 만들어. 그러면 삼성이나 애플보다 좋아요, 이렇게 말하는 거지. 인도의 어떤 뭐 삼성 그 어떤 회사가 뭐 만든다 그래. 예를 들어서 뭐 그냥, 그냥 가정하는 거예요. 그냥 지어내는 거예요. 뭐 타타 회사 같은 경우가 스마트폰을 만들어. 그러면 내가 타타보다 좋아요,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아요. 이해가 됩니까? 새로운 걸 주장하려고 하는 사람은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범용적인 거를 걸고 그것보다 우리가 나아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안에 안 들어가 있다는 거는 비주류라는 뜻입니다. 어. 그래서 부처님의 교설 이러면 사성제 팔정도 우리가 중학교 때도 그렇게 배우는 거고, 어, 그 다음에 불교 안에 들어와서도 대부분 이런 식으로 하지, 뭐 위빠사나가 어떻고 뭐 사마타, 그거는 그냥 수행법의 일종인 거예요. 그리고 그냥 기본 베이스에 깔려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그것이 핵심이에요. 뭐 사념처가 핵심이에요. 그런 건 아닙니다. 그거는 초기 경전에도 그런 비율이 나오는 비율이 제가 이렇게 씌워본 바에 의하면 어, 아함경 이런 데서 다 이걸 세보거든요. 우리 같이 이제 할 일 없는 사람들이 세봅니다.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오온 십이처 십팔 개. 오온 십이처 십팔 개고 아마 이 중에서 제가 알기로는 오온이 제일 많습니다. 빈도수가 제일 많은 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건 뭐 당연히. 왜냐하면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계속 얘기를 하지. 어, 계속 얘기를 하지. 어, 감춰놓고 요거는 진짜 중요한데 나 아까워서 얘기 안 해요. 이런 상황만 벌어지지 않으면. 그런데 그런 상황을 벌렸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그래서 밀교 같은 거는 뭐 이렇게 비밀리에 전수해줬다. 근데 부처님은, 어, 초기 경전에서 나타나는 부처님은 내가 쥔 주먹이 없다. 나는 사건, 악권이 없다. 나는 모든 것을 다 개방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이게 불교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불, 부처님 이전에는 위, 위, 저 뭐야, 우파니샤드라고 해서 스승과 제자가 무릎과 무릎을 맞대고 앉아서 삭삭삭삭삭 얘기하는 전통이었어요. 그러니까 지식의 독점화라고 하는 거고, 어, 인도에서 붓다가 차지하는 위상이 뭐냐면 지식의 대중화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능력 있는 사람이 어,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오늘날 현대하고 비슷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중국에서는 그런 역할을 누가 했냐면 공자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식의 대중화를 여는 거고, 그 전에는 지식의 독점화. 그러니까 공부를 다 가르쳐주는 게 아니고 너만 내가 가르쳐줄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 식의 추저분을 비판하면서 등장하는 게 불교하고, 그러니까 붓다하고 공자예요.
어, 지식은 보편화돼야 되고 모든 사람이 능력을 통해서 그 사람의 능력에 의한 차별이 나와야 되는 거지, 어, 어떤 사람은 독점하고 어떤 사람은 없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해요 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 라고 말하는 게 붓다예요. 그래서 불교에서 뭐 밀교같이 뭐 비밀리에 전수했어요. 불교 붓다가 비판하려고 했었던 대상이 바로 그런 거예요. 너네 곧다구로 인생 살면 안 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밀교처럼 아무도 전수해주지 않았는데 너네한테만 사부작사부작 전수해줄게 라고 말하는 건 대부분 사기입니다. 법화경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얘기를 안 하다가 얘기를 안 하다가 맨 마지막에 마치 어, 왕이, 왕이 승계를 할 때 맨 마지막에 자기 상투 속에 좋은 구슬을 넣는 문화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인계해 준대. 그런 것처럼 얘기 안 하다가 요 맨 마지막에 엑기스를 탁 던져준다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안 합니다. 깨달았으면, 깨달았으면 그때부터 절대점에 있는 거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걸 기술처럼 발전하는 게 아니에요. 불교는. 불교는 기술처럼 발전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어, 아이폰 생각을 해봐요. 아이폰은 일부터 뭐 십까지 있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 이건 계속 발전해 가는 거죠. 어, 계속 발전해 가는 거죠. 어, 계속 발전해 가는 거죠. 이거는 기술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과학이기 때문에. 근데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이 서른다섯 살에 깨달음을 얻으면 팔십이 되도록 그대로입니다. 그게 계속 증가해요. 뭔가 내용이 계속 바뀌어가요. 그러면 깨달음의 절대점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 어, 그럼 상대적인 거고, 그러면 불완전한 건데 거기를 추구해서 뭐가 되겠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앞에서는 얘기 안 하고 뒤에서 얘기하는 게 있어. 거짓말입니다, 사실은. 그러면 그런 얘기를 법화경 하는 사람들은 왜 얘기를 할까? 부처님 당시에는 그 얘기가 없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그리고 나중에 자기네들이 그 얘기를 하고 싶은데 당위성이 부족한 거지. 왜 부처님이 얘기 안 한 거를 하냐? 이러니까 그건 은밀히. 예, 새로운 걸 얘기하고 싶은 거야. 부처님한테 덧붙여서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근데 부처님한테 얘기한 기록이 없어. 그러니까 그거를 야, 그거는 따로 이렇게 했대. 그 화엄경도 그렇고 사실 법화경도 그렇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밀교는 더 심한 거죠. 응, 밀교는 더 심한 거죠. 그래서 어떤 얘기인지 판단이 되시죠? 어, 어떤 얘기인지 판단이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 저런 거 하는데 스티브 잡스의 권위를 빌리고 싶어. 그러면 어떤 놈이 하나를 만들어 놓고 야, 이게 스티브 잡스 건데 미발표작이야 라고 구라를 치는 거예요.
왜 그러면 스티브 잡스 살았을 때 발표를 안 했습니까? 이렇게 딱 물어봐, 기자가. 그러면 이건 스티브 잡스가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발표를 안 했어. 물론 과학에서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어요. 근데 예술만 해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예술만 해도. 어, 고흐의 유작 이런 가능하다니까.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았던 비밀한 어떤 작품 어, 가능한 거예요. 왜냐면 예술도 예술도 물론 뭐 예술가가 딱 젊었을 때 정점을 찍는 건 아니지만 예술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되는 거죠? 과학은 무조건 뒤로 갈수록 발전하는 거예요. 네, 그렇겠죠. 백 년 뒤가 지금보다 더 발전하고 지구가 멸망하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인류는 뒤로 갈수록 발전하는 겁니다. 이건 뭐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의 깨달음이라고 서른다섯 살부터 팔십 세까지 동일로 갑니다. 동일로 갑니다. 예술가 같은 경우는 어떻게 가는 거냐면 예술가 같은 경우는 어, 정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는 달라요. 이 세 가지는 달라요. 근데 부처님은 계속 한결이어야 돼. 어, 팔십까지 갈 때까지 한결 같아야 돼. 그래서 어, 부처님 안에서는 교리가 발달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교리 발달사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건 시대에 따라서 계속 발전해 가는 거예요. 근데 부처님 안에서 발달하면 안 된다는 뜻이 뭐냐면 부처님 서른다섯 살부터 팔십 세까지 안에서 교리가 발전하면 안 돼. 이해가 됩니까?
네.
그건 절대점이기 때문에. 그건 절대점이기 때문에 발전하면 안 돼. 단 시대에 따라서 이것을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삼십오에서 팔십 세까지 말씀하신 것들을 시대에 따라서 재해석하는 것이 교리 발달사가 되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져. 예를 들어서 어, 스티브 잡스는, 스티브 잡스는 한 손으로 쓸 수 있는 게 스마트폰이지 두 손으로 이렇게 누르는 건 스마트폰이 아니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니, 실제, 실제. 그래서 스마트폰이 스티브 잡스 때는 다 작았어. 아이폰이 작았어. 그리고 그 틈새 시장을 비비면서 성공한 게 삼성의 갤럭시 노트예요. 걔네는 작은 것만 만드니까. 손이 다 한 손으로 이렇게 달 수 있어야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생각한 거예요. 스티브 잡스는. 그러니까 스티브 잡스 죽을 때까지는 아이폰은 커지지 않습니다. 그게 커지면 스티브 잡스 생각이 바뀐 거야. 근데 사람이 생각이 바뀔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오케이, 바뀔 수 있어요. 스티브 잡스는 틀려도 돼요. 왜? 사람이니까. 근데 부처님은 틀리면 안 돼. 왜? 깨달았어. 깨달았어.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부처님 자체, 그러니까 부처님 생애 안에서의 깨달음에 대한 얘기가 달라지면 안 돼. 삼십오 세 이후는 무조건 팔십 대까지 동일선으로 가야 돼. 동일량으로 가야 돼. 단 시대가 바뀌어서 이것을 어떻게 재해석하느냐 요구가 나오면 또 다른 불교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게 대승불교나 밀교나 그렇게 될 수 있어. 하지만 걔네들은 권위를 얻기 위해서 부처님을 팔아야 했고 그것을 말하, 말하지 않은 유작이 있었어. 비밀리에 전수한 게 있었어. 그 방식을 썼던 거예요. 근데 그거는 옛날 얘기고 옛날식으로 합리화시키려고 하는 거고, 지금은 이걸 해석하기가 간단해요. 아, 시대가 바뀌어서 대중적 요구가 달라졌기 때문에 그 눈높이에 맞춰서 부처님의 방식은 그대로 있는 거고 그것을 재해석해 가는 거죠. 그걸 불교라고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굳이 부처님이 꼭 다 얘기해야 되느냐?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어, 그런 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아이폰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폰은 지금 스티브 잡스의 아이폰도 있고 팀쿡의 아이폰도 있어. 하지만 아이폰 하면 떠오르는 건 뭐냐? 그 동일선상에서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그건 스티브 잡스가 만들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 안 하신 게, 말씀 안 하신 게 뒤에 나오는 게 대승불교나 밀교나 이런 거는 가능해요. 근데 초기 불교 중에서, 초기 불교 중에서, 그러니까 부처님 당대 불교 중에서 어, 이거를 잘 강조하지 않았어. 말은 하셨는데 강조하지 않았어. 그건 비주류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주류는 이거예요. 주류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 사념처 수행이라든지 위빠사나나 뭐 사마타나 뭐 이런 거, 그건 그냥 기본에 위빠사나 사마타 기본에 깔린 거예요. 그걸 가지고 지금 남방불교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뭐 독특한 수행을 어떻게 하고 그거 아닙니다. 그런 거 다 사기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걔네도 그런 수행법이 없었다니까요. 정확하게 말하면. 그래서 남방불교 쪽에 예를 들어서 그런 수행이 계속 전통적으로 내려오고 있었으면 스리랑카에 그 수행법이 있어야 돼요. 근데 왜 그게 미얀마에 있느냐는 거죠. 미얀마에는 밀교가 들어가고 난 뒤에 신아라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승려가 정권과 결탁해서 밀교를 다 쓸어내고 아주 그 어용이 또 있어요. 그 어용대장이 있어. 거기도. 어. 그리고 나서 그거를 다시 에, 저 뭐야 부파불교. 부파불교 중에서 분별설부 중심으로 재편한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불상들도 많이 있는 거고. 그런데 걔네들도 수행이 안 돼요. 수행법이. 수행법이 안 돼. 그래서 천구백 년대 초에 만들어지는 게, 새롭게 정립되는 게 지금 말하는 위빠사나 수행이에요. 그래서 수행 배우러 가는 사람은 미얀마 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초기 불교를 배우러 어, 저 뭐야 어, 예, 에, 그런 식으로다가 좀 옛날 불교 배운다라고 하면 스리랑카로 가고, 만약에 그게 어, 어떻게 보면 어, 남방불교에서 다 쓰는 수행법이면 태국 가서 그런 거 안 배우잖아. 막말로 얘기해서. 어, 태국 가서 그런 거 배워? 안 배워. 어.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어, 동아시아로, 그러니까 중국으로 불교가 전파됐는데 수행법이 못 들어왔거든요, 결국. 그러니까 수행법이 이렇게 비리비리 하다가 이게 잘 안 됐어요. 그렇게 해서 뭔가 만드는 게 뭐냐면 천태종에서 천태지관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관이 사마타 위빠사나입니다. 똑같아요. 그렇게 만들었어. 하지만 이 지관법이 잘 안 먹혔습니다. 중국에서. 천태종 안에서만 돌았지 외연이 확 이렇게 넓어지질 않았어요. 왜? 잘 안 되는 것 같지. 어, 설득력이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그거보다 뒤에 당나라 중기쯤에 에, 선종이 확 올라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선종이 원래부터 인도에 있었느냐? 아니, 그건 아니고 중국적으로 새로 만든 거지. 그것과 똑같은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미얀마의 저 뭐야, 위빠사나 이런 것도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유나라다라고 하는 스님이 만들었어. 천구백 년대 초에. 그래서 그전에는 있지도 않았어. 저런, 저런 식의 수행 패턴은 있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하냐면 저게 과연 아라한이 될 수 있는지도 의심을 해봐야 돼요. 저런 방식 따위로 될 수 있는지. 왜? 유통기한도 아직 안 지났어. 어, 불과 한 백여 년밖에 안 된 수행이라서 저게 부작용에 대한 검토도 어, 채 끝났는지 임상실험. 그러니까 몸으로 임상실험하는 거예요. 저, 어, 러시아지. 러시아. 러시아나 중국 비슷해. 어, 코로나 어, 십구 치료제 개발해놓고 어, 삼 차 임상실험은 그냥 생략하고 그냥 투여로 시작한다. 뭐 그런 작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잘못하면 저, 저런 수행하다가 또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런 수행법이라고 하는 게 정신과 관련되기 때문에 잘 안 나타날 뿐이에요. 그 부, 부작용이. 그래서 어, 명상은 부작용이 없습니다. 말 같지도 않은 거예요. 정신을 바꿀 수 있는데 왜 부작용이 없어? 단 뭐가 부작용인지 뚜렷하지 않은 거지. 그것 때문인지의 인과관계가 불분명한 거예요. 그래서 위험성이 있고 그런 부분들과 관련해서 몇백 년 이상 흘러가서 임상실험이 어느 정도 인체 대상으로 끝났다라고 했을 때 그게 이제 문제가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불교 같은 경우가 어떤 의미에서는 더 안전해요. 음. 이 선이라고 하는 거를 생각해 보면 당나라 중기에 만들어졌고, 당나라 중기에 만들어졌고, 인도에 중국에서 말하는 그런 선 같은 건 있느냐? 없죠. 그런데 똑같은 문제가 벌어지는 거야. 저것의 정통성을 얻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어, 뭐 인도에서부터 계속 부처님 이렇게 전수해가지고 달마대사까지 왔다는 둥 이런 얘기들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남방불교에서는 그런 수행이 근거가 없으니까 뭘로 얘기를 하는 거냐면 그게 부처님 이래로 계속 전수된 수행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초기 불교입니다. 라고 개구라를 치는 겁니다. 어. 똑같은 패턴의 구라들이에요.
똑같은 패턴의 구라예요. 근데 왜 어, 중국 불교, 그러니까 선불교나 이런 거는 어, 뒤에 만들어졌다는 걸 모든 사람이 인지하고 있는데 남방 불교는 그걸 잘 모를 거예요. 공부를 안 하니까. 지금 우리가 이 보는 것 중에서 어, 여기에 안 나오는 게 진짜예요. 거기에 비밀이 뭐가 있었어요. 다 거짓말입니다. 어, 다 거짓말이에요. 어, 불교를 과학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때문에 굉장히 짜증이 납니다.